거짓말하는 이야기?
좋아요, 구독!
아이들이 거- 거짓말할 때.
음, 아이들이 거짓말할 때 뻥치는 거. 거짓말이 진짜 어- 누군가를 어른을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기도 하지만 자기가 뻥치듯이 과대하게 이야기하고 이러는 것도 엄마들은 거짓말 범주 안에 드는 거지.
예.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때 엄마 나 과학 쪽지 시험 같은 거 백 점 맞았다?
어, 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그래서 나 진짜 백 점인 줄 알았다?
예, 예.
점수 이제 보면 육십 점이야.
<laughs> 근데 백 점 위로.
어, 근데 그래가지고 나 너무 열이 받는 거야.
음, 너 왜 이렇게 말했어?
어, 엄마가 너 육십 점 맞는다고 해서 야단을 치는 것도 아닌, 아니었거든.
이렇게. 예.
근데 왜 백 점 맞았다고 했어? 근데 걔 눈빛을 보면은 정말 자기가 백 점 맞았다고 믿어. 사- 어, 그러니까 자기가 백 점이었으면 좋겠다는 거를 그렇게 말하는 것 같더라고.
음, 진짜 믿어요? 어. 음, 레이미도 그런 거 좀 있긴 있어요.
어, 어.
예, 레이미도 뭐, 약간 시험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그치. 어, 다른 거는 엄마가 다 수용이 되니까 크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크게 뭐 할 게 없는데.
근데, 그러니까 나는 근데 손바닥도 때린 적도 있고, 그런데 손바닥을 때리면서 느낀 게, 아, 얘가 진짜로 그렇게 믿었었구나라는 게 나한테 오더라고.
음, 음,
그리고 그 마음에 진짜 잘하고 싶은 마음?
음, 예. 아, 잘하고 싶었구나.
어, 진짜 잘하고 싶었는데, 근데 그래도 때렸어.
예.
왜냐면 그래도 그거는 진짜가 아니니까.
음,
그러니까 약간 환상 같은 거?
네네.
자기 환상 같은 거를 자기가 믿어버리는?
음, 예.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속이는 약간 왜곡된 어떤 사, 사고 체계? 그런 거일 수 있고,
예, 예. 진짜 근데 왜, 그, 예, 그죠.
의도를 갖고 속이려고 하는,
자, 자기 한 개라도 틀리면 엄마가 엄청 시- 싫어하는 그걸 알고 있어가지고 나 이제 죽었다 이런 거 시험 문제 틀려가지고 굉장히 긴장하는 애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지 엄마한테 안 보여주고 싶다.
음,
뭐 그렇게까지는만 들었는데 좀 더 나가면 거짓말 치겠. 요번에는 선생님이 시험지 안 줘? 뭐 이렇게 거짓말 한다든지 엄마는 모르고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엄마들끼리 얘기하다 보면 애들 시험지 가져왔잖아. <laughs> 그러면 엄마 당황하면서 알게 되기도 하고.
음, 음.
근데 나 좀 놀라웠어요. 되게 사- 사소한 그냥 단어 평가 시험지인데 그거를 애들이 왜 엄마한테 거짓말을 칠까?
왜냐면 또 걔가 그거를 엄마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중요도가 올라가 있, 으니 어, 걔는 그, 그럴 때마다 엄마가 자기를 평가한다는 느낌이 들 때, 우리가 누가, 누군가가 나를 평가한다는 느낌이 들면 싫잖아.
했으니까 눈치를 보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서
그 숨기는 거고. 근데 그때 한번 나를 봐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아들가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고, <laughs> 순간이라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았어.
어, 백 점 맞았다 하면 엄마가 기뻐할 걸 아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짠한 마음인 거지.
좀 짠하긴 하네.
자기도 그, 그렇게 하고 싶고 거기에 부응하고 싶은데 그거를 자기가 못하니까 그 순간 이제 그렇게 하면서 엄마를 좀 만족시켜주고 싶은 마음도 깊게는 있었던 것 같아, 걔가.
예, 예. 음,
근데 그때 아, 얘가 정말 잘하고 싶었니? 라고 한번 물어봐주는 라면 걔가 내가 동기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겠지.
음, 네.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애가 일부러 숨겼다고 하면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 이렇게 숨길 때 엄마 겁이 났었니? 뭐라든가 엄마가 이렇게 널 야단칠까봐.
까봐. 맞아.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안 가지. 이제 그 순간 빡쳐서 이제 애를 엄청 야단치고 거기서 관계가 다 끝나버리는데 걔 마음에는 두렵거나 아니면 평가받는 게 싫거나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를 엄마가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네. 벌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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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아줘야 될 텐데 벌써 뭐 욕을 막 하고 있어가지고 어디 어, 어디 거짓말을 하고 하면서 막 난리 났죠.
이제 우리는 그 거짓말, 그러니까 거짓말이라는 게 굉장히 나쁜 거고 하면 안 되는 건데 그 분명, 분명 그거를 짚고 넘어가야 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아이의 마음은 어떨 건가.
예. 음, 걔가 그렇게 하게 된 걔의 마음은 음.
어, 그리고 그렇게 하게 만든 거는 사실 나일 경우가 되게 많지.
네.
내가 만약에 뭐 프리패스라고 하면 걔가 굳이 애쓰면서 그렇게까지 속이거나 내가 사랑받고 싶어서 사실은 거짓말을 하는 거잖아.
엄마라는 까지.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조건적인 사랑을 주는?
네. 얘가 잘했을 때만 시험을 잘 봤을 때만 엄청 예뻐했다든지 그러면 걔가 너무 잘 알죠.
음.
그죠?
음. 근데 이제 정말 근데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의도적으로 속이는 것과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하는 것처럼 걔 자체가 그렇게 믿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뻥치는 거라고 얘기하니까 그게 보통 저학년에 많이 나타나는 거지.
네. 예, 어렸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 조카 중에 그런 애가 있는데, 어, 되게 비현실적인 애가 있는데 자기는 아주 멀리 있는 게 보인다는 거야.
예. 오, <laughs> 네.
그러니까 삼촌이 무슨 산에 갔는데 형 삼촌이 간 산이 저기야 했더니 어 저기야 했더니 삼촌이 저 걸어가고 있네 이렇게 한 거야. 일 학년 애가.
음,
근데 삼 학년 형이 너 또 그렇게 뻥치네.
예. <laughs>
너 왜 자꾸 그렇게 뻥을 치냐? 넌 진짜 나쁜 놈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내가 그때 내가 딱 들어 그 사이에 마음으로 보면 볼 수 있지.
예.
라고 얘기했는데 얘가 갑자기 표정이 걔 엄마가 이제 표정이 확 달아나다는 거야.
오, 마음으로 보면.
그러니까 자기는 상상을 한 거야.
예, 예. 맞아요.
뭘 이미지로 삼촌이 걸어가는 걸 본 거야.
예. 예. 산에서 걷는 삼촌을.
산 거야. 근데 자기는 그걸 본 거라고 표현한 거야.
음, 예, 예.
아이니까 그 구별이 잘 안 가지. 그러니까 그랬을 때 그 아이를 지지했을 때 자기는 뭔가 존중받는 느낌, 내가 한 게 잘못된 게 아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 는데 근데 우리는 그걸 다 거짓말 뻥치는 거 비웃음으로 볼 것이냐.
어, 음,
아니면은 걔가 진짜로 어 너 예를 들어서 우리 아들이 나한테 그렇게 했어요. 내가 지금이라면 넌 정말 잘하고 싶었어? 라고 물어보고 물어보고 엄마한테 그렇게 잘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구나 라고 얘기를 한다면 얘가 아, 내 마음속에 그런 게 있고 그걸 하나의 동기로 잡을 수도 있다는 거지.
네. 음, 그렇게. 그렇네요. 예. 어쨌든 자기 마음이 한번 읽혀져 가지고 뭔가 예, 의식화되는 내 마음이 사실 좀 그랬지 하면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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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내 선한 의도는 그런 거지. 선한 의도는 그렇지만 어쨌든 거짓말을 한 거고 그렇게 네가 거짓말을 해서 야단 그때 나는 손바닥을 때렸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 걔가 이제 스무 살이 돼서 지났을 때 그렇게 되게 잘하고 싶은 마음이 많은 애야. 계속 일관되게.
예, 지금까지 계속
어, 지금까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엄마가 한 이야기를 전혀 그렇게 저버리지 않아. 그냥 되게 염두에 두고 내가 그렇게 해야 되나 보다라고 항상 조율할 때 그거를 염두에 두고 조율을 해.
음,
내 말을 다, 다 듣지는 않지만 그런 좋은 쪽으로 이렇게 물꼬를 탁 틀 수가 있는 거를 걔를 야단만 치고 거기서 그냥 끝나버린다는 거지.
음, 음,
그렇게 아까 뻥치는 단계에선 그렇고 만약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숨기는 아이라면 나와 그 아이의 관계에서 내가 너무 평가적인 애정, 조건적인 애정을 주고 있나?
봐야 되겠네요.
그걸 좀 내가 보고 너가 그거 되게 엄마가 그렇게 야단칠 때 싫었니?
음, 음,
아니면 정말 그럴까봐 두려 무서웠어?
음, 음, 음.
라고 그러니까 물론 뭐 숨긴 거에 대해서 야단을 칠 수 있고 한 대 때릴 수도 있고 뭐 손바닥을 막 맞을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 있는 것들을 또 읽어주면서 관계를 개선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음, 얘기를 좀 나누면 좋을 텐데 일단 내가 엄청 화가 나잖아요. 그 개, 음.
그리고 거기까지는 생각이 잘 안 가지.
거짓말 했다는 걸 왜 알게 될 때 되게 배신감? 음, 음.
응, 응, 응.
그러니까 애들 키 크라고 우유를 학교 다닐 때 받아 먹여줬는데 육 년을 내내 자기 아이가 우유를 안 먹은 거예요.
먹기 싫어서?
어. 육 년 동안 안 마신 거를 육 년이 지나고 안 거예요.
어.
그걸 늘 버리거나 친구로 준 거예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엄청 충격이었다는 그 그렇게 감추기도 하더라고요. 엄마는 철저까지 믿고 있는 거죠. 얘가 우유를 먹고 있다. 그래서 우리 아이는 키 클 것이다. 거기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그렇게 마음을 읽어줄 여력이 없을 때도 많죠. 진짜 엄청 분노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거짓말할 수 있어? 하면서 차라리 먹기 싫다고 하지.
그렇지. 그게 일차적인 감정인 거지.
하면서
처음에 올라오는 감정이 이제 화가 나지.
음, 좀 진정되면
어, 화가 나는 거가 지나서 이제 물론 그래서 애, 애랑 뭐 애를 야단칠 수도 있고 근데 또 잠잠해지고 자기를 돌아서서 보면 내가 사실은 그렇게 만드는 거지.
음, 음. 말할 수 없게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할 수 없게 말하면 혼나니까.
어. 어, 그리고 엄마를 뭐 되게 만족시켜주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그런 사람이 아닌 게 화가 자기가 부끄럽기도 하고 그거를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 층위가 있을 거지.
그렇죠. 음, 음,
아이들이 거짓말하는 게 주로 주로 성적 갖고 많이 하겠지?
음, 성적이나 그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아,
실제로 지들끼리 나눈 이야기인데요. 우리 엄마는 내가 스마트폰 쓰는지 모른다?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너 언제 쓰는데? 그러니까 엄마 목욕하러 들어갈 때.
와.
대박이죠.
음.
엄마가 딱 들어가면 한 십 분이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엄마는 내가 게임 하나도 안 하는 줄 알아? 하면서 <laughs> 뭐 스마트폰 뭐 그- 그런 거짓말도 소소하게 있겠죠.
근데 사실 나도 되게 그런 거짓말 많이 하지. 굳이 다 알릴 필요 없고. 근데 그러니까 너무 엄마가 다 캐려고 하지 말라는 거지.
다 알려고 하지 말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생활하면서 하는 것들 있잖아.
네.
뭐 성적 부분은 이제 나, 나를 한번 돌아볼 일이고, 그런 스마트폰을 한다거나, 사실 우리도 했고, 그러니까 투명하게 다 알려고 하면 되게 힘들어.
그죠. 몰래 게임한다. 음, 적 넘어가 주거나 모르는 척 해주는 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되는 거죠.
엄마도. 그럼, 음, 내가 그거를 다 알 수 없고, 그리고 아이를 굳이 속속들이 쥐잡듯이 다 알아야지만 걔에 대해서 다 아는 게 아니거든.
음, 음, 네.
약간의 폭을 줘야 돼.
걔,
애들도 숨 쉴 수 있는 폭을 좀 줘야 된다는 거야.
네. 다 알려고 해가지고.
근데 진짜 막 이런 엄마들이 있더라. 막 하드 뭐 이렇게 그 노트북 그 전선 가지고 다니고.
아, 예. 티비 케이블 들고 다니고, 맞아요.
어, 어,
노트북 같은 것도 절대 안 되게.
어, 어.
쌤, 쌤 주변에는 없었어요? 저희 또래는 이미 집에 씨씨티비가 있어요.
아, 진짜?
예, 집에 씨씨티비가 있어서 그걸 수시로 엄마가 보고 일하시니까 게임하고 있는 거 지금 보인다.
근데 봐봐. 만약에, 그러니까 이, 이제 멀리까지 입장 바꿔놓고 남편이 만약에 나갈 때 씨씨티비를 여기다 달고 마누라 지금 커피 마시 너무 오래 마신다 이렇게 하면 어떻겠어.
입장 바꿔놓고 켜놓고 가면
그러니까 나는 누군가가 내가 나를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나의 자유, 나는 자율성이 없어라는 걸로 본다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전에 우리가 학원 얘기한 거랑 똑같아. 걔가 그걸 경험하고 걔가 거기서 뭔가 깨달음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걸 미리 통제하고 조절한다고 생각을 하면 얘가 깨닫고 하는 시간을 이 배제가 되면서 얘는 약간 조정당하는 리, 그러니까 리모컨을 갖고 조종하는 어떤 그 로봇같이 돼버린다.
예,
자기 아이, 자, 자기라는 존재 자체가. 근데 자기가 거짓말을 하고 찔리고 또 개선하고 이럴 수 있는 폭을 줘야지 사람이 그게 느껴지지.
예. 음, 음.
계속 닥달하는 상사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아우, 너무 진짜 쫄리죠, 진짜.
근데 그게 엄마야.
계속 너무 부담스럽죠, 진짜로.
대박. 그러니까
네, 완전 부담스럽죠.
우리도 계속 엄마한테 사기도 치고 뭐 엄마 뭐 진짜 뭐 사전 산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도 컸단 말이지.
맞아. 사전 산다, 무- 저 수학 문제집 사야 된다 해놓고는 딴 데 돈 쓰죠. 맞아.
근데 그 정도의 폭은 허락한다는 거지. 나도 알면서도, 그러니까 그런 걸 다 파헤치려는 마음이 내가 불안한 거지.
네. 음, 음. 그러려니 하는, 음,
내가 나를 못 믿는 거고, 내가 나를 못 믿는 것만큼 애도 못 믿는 거고, 그러면서 불신들이 싹이 트기 시작한다는 거야.
못 믿어서.
그러니까
저도 뭐 놀라, 놀랐는데 씨씨티비 설치한 집들이 꽤 있더라고요.
아, 그 검열하는 게 그 상황을 좋게 만들지 않아.
참.
절대 믿는 거지.
음, 믿는 게 더 사실은 좋은 상황이죠. 서로, 아, 네가 그렇게 하기를 일단 믿고.
어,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엄마를 속였어.
예, 예.
근데 엄마가 그냥 순진한 눈으로 믿는 얼굴을 하면 지가 찔리겠어, 안 찔리겠어?
본인도 엄청 찔리겠죠. 그죠? 어, 들킬까 봐.
그래, 근데 씨씨티비로 딱 보고 너 그거 그때 안 했잖아.
음,
막 이러면서 막 따, 따지고 들어가는 엄마였으면 좋겠는지. 입장을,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 하면 과연 누가 더 이득일까?
네. 음,
예를 들어서 엄마들 중에서도 이런 사람이 있다. 그래서 남편이 딱 그 월급을 다 갖고 생활비를 이렇게 일부만 딱 주면서 체크하는 남편들 보면 그 엄마들은 뒷주머니 훨씬 더 많이 차.
네. 네. 남편들 있죠. 음, 네. 클린하지 않죠. 서로 오픈 공개 안 돼 있고 뒷주머니로 이렇게 엄마들도.
그리고 남편한테 뭔가를 더 뻘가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생활비 훨씬 많이 들어.
네. 음, 돈을 더 많이 쓰게 되는군요.
어, 왜냐하면 뒤로.
음,
근데 그냥 의심 없이 서로 오픈하는 사람은 뒷주머니 차는 이유가 없잖아.
오픈해서 쓰면,
뒷주머니는 비, 제가 비상사태일 때 쓰는 거잖아.
네. 아,
쪼이니까 그래.
네. 계속 감시하고 통제하고 하니까.
그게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어.
좋아요, 구독!